안녕하세요. 야간작업실의 백선생입니다. 언박싱 해볼 텐데요. TAMIYA Raybrig NX 슈퍼 GT 라운드 5 위너래요. 전에도 말씀드렸죠? 세상이 잘 몰라요. 그냥 NSX는 알아도 뭐 이렇게 뭐 이게 뭐 몇 년도니 뭐 몇 년도 출전이고 어떤 레이스에 참가를 했고 드라이버가 누구고, 예, 요런 거는 나무 위키 이용해 주세요. 예, 뻔뻔해도 어쩔 수 없어요. 이거 가끔씩 JTCC인가요? JTCC인가요? JCCT인가요? 아, 네, 정확하지 않습니다. 예, 요런 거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나무 위키 이용해 주세요. 하여튼 요 시리즈 일본 그랑프리인가요? 뭐 하여튼 이 시리즈에 요 다이캐스트 하부 들어가는 차들이 몇 종 있어요. 요것도 뭐 정확한 건 타미야 쪽 알아보시고요. 저는 뭐 만드는 놈이지 하는 놈은 아니라서요. 네. 오, 일단 예, 어우, 다이캐스트 하부입니다. 묵직하네요. 뭐 굳이 이래야 되나 싶은데 다이캐스트 하부가 어떤 의미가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렇다고 뭐 여기 뭐 그렇게 지금 이 뭐라 그러죠? 디퓨저? 아닌데. 하여튼요. 예, 요 부분 이게 뭐 그렇게 많이 얇지도 않아요. 그렇다고 메탈로 했다고 해서 어차피 다이캐스트니까 뭐 또 없겠죠. 아, 요 etching parts는 여기 들어있는 거 아니에요. 이건 제가 따로 산 겁니다. 빼놓을게요. 일단 키트을 보면 뭐 이쁘네요. 확실히. 네. 뭐 더할 나위 없습니다. 라인이나 이런 거 잘 살아 있고요. 좋네요, 아주. 이런 부분도 디테일 상당히 좋고요. 엣지나 이런 부분 다 되게 잘 살아있네요. 뭐 타미야 아닙니까? 타미야. 믿고 사는 타미야.
배신당한 적 있으신가요? 타미야한테? 떠들다가 클리어 파츠도 역시 뭐 투명도 하나는 타미야 끝내주죠. 사실 뭐 하세가와 최신 키트들도 솔직히 얘기해서 타미야 거만큼 뽑아주진 못하는 것 같아요. 클리어는 아닐 수도 있겠죠? 제 생각입니다. 제 주관이에요. 네. 아, 옥조네요. 운전석이 콕핏이 옥조입니다. 아하, 어쩔 수 없죠. 타이어는 뭐 괜찮고요. 데칼, 이게 저도 아까 박스 보셨겠지만 되게 오래됐거든요. 박스가 어렵게 나름 어렵게 근래 구한 건데 데칼은 문제가 없더라고요. 여기는 지금 윈도우 마스킹 실이고요. 메쉬 들어있고요. 그다음에 metal transfer 들어있고요. 다행히 데칼이 괜찮았어요. 보시면 알겠지만 이 데칼이 메탈릭입니다. 보이세요? 아주 데칼이 멋있더라고요. 이 차가. 네, 역시 카토그래프 거네요. 데칼 끝장납니다. 데칼 때문이라도 한번 만들어 보시는 거 추천할게요. 저도 작업할 겁니다. 데칼이 아직 숨이 붙어 있을 때. 설명서 볼까요? 타미야 설명서야 언제나 깔끔하죠. 이래서 보실게. 여기 이런 뭐 궁금했던 어디까지가 도색이고 어디까지가 데칼이냐 라는 부분들, 데칼과 설명서 같이 보시면서 확인하시는 거 중요하죠. 저도 항상 이런 레이싱카 구매할 때는 가장 궁금한 게 어디까지가 부분 도색이고 어디까지가 데칼이냐니까요. 요거 부분 도색이네요. 전체를 번호가 없습니다. 가만있어봐요. 가만히 있어봐요. 잠시만요. 어떤 색깔을 칠하라고 어딘가에 있을 겁니다. 뒤에 넘어가면 있겠죠.
간단하네요. 역시 분할 좋고요. 타미야답게. 다른 설명서가 없는 걸로 봐서는 여기 어딘가에 지금 색지정이 있을 텐데 제가 지금 못 찾겠어요. 이 지금 어두운 부분이 도색인 것 같거든요. 여기 번호 지정이 있어야 되는데 번호 지정이 없어요. 이 부분이 다 도색인 것 같은데 라이트 이건 아닐 거고요. Pure blue violet이네요. TS57번. 이게 TS57번을 어디다 칠하라는 얘기가 없죠? TS57, 11. 희한하네요. TS26번은 화이트고요. 아, TS57번 여기 나오네요. TS57번. 하얀 부분은 다 TS57번이란 얘기. 자, 여러분 설명서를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설명서를 잘 보세요. 이 지금 제가 생각할 때는 이 어두운 부분 이게 다 TS57번인 것 같아요. Apply decal remaining line 페이지를 보라는 거고, decal softener 쓰지 말래요. 데칼을 내 표면에 데미지를 줄 수 있대요. 네, softener는 쓰지 말라고 돼 있네요. Softener 안 쓰고 쓸 수 있나 근데? 되겠죠. 네. 아, 전체를 다 그냥 57번을 칠하면 되네요. 예. 데칼 모양 보니까 전체를, 그러니까 마스킹을 하라는 게 아니고, 아, 전체를 그 퓨어, 그 아까 무슨 색이었죠? Pure blue였나요? 아, blue violet을 전체를 칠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제 이런 하얀 데칼들, 이 라인이 보이죠 지금? 네, 하얀 데칼이랑 네, 메탈릭 데칼 올리라는 얘기네요. Blue violet, blue violet, violet blue, violet blue는 들어봤는데 blue violet 한번 그게 그 얘기죠. 아닌가? 먼저 오는 게 더 색깔이 강조되는 건가요? 여튼 킷 자체는 상당히 뭐 역시 타미야답게 깔끔하고 구성도 좋고요. 분할도 잘 돼 있고, 좋아 보입니다. 이건 한번 뭐 제가 이렇게 좀 눈에 보일 때마다 제가 보유한 키트들은 사놓는 편이에요. 뭐 etching 그렇게 많이 하지는 않는 편인데 이렇게 간단한 거라도 요런 건 티가 많이 나죠. 요런 그릴 같은 부분은, 그리고 요런 것들 분명히 플라스틱으로 재현되어 있는 걸 거예요. 이 정도는 해주셔도, 견인고리도 그렇고요. 요거는 또 계속 써먹을 수 있죠. 타이어 밴드는. 네, 괜찮은 것 같습니다. 뭐 물론 이게 좀 오래된 키트이라 리뷰하는 게 어떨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뭐 구하실 수 있다면 한번 작업해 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감사합니다.